지난달 중순 낮 최고 31도로 폭염 경보가 내려졌던 날입니다. 부산 서구 동대신 1동 망양로 일대를 찾았습니다. 주거 밀집 지역인 이곳은 계단을 통한 이동이 일상인 곳입니다. 망양로에서 인근 서구종합사회복지관까지 가는 길 역시 경사도 22도에서 27도로 좁은 급경사 계단입니다. 노인 체험복을 입고 이곳 경사로를 걸어 올라가 봤습니다. 전체 무게 10kg 정도. 팔, 다리, 목에 찬 모래주머니는 관절 움직임을 불편하게 하고 근력도 약화시킵니다. 특수 장갑을 낀 손의 감각은 떨어지고 시야가 흐릿한 백내장 체험 안경까지 착용하면 80대 노인의 몸이 됩니다.
이 안경 자체는 시야를 좀 좁게 만들어서 이제 이거를 착용함으로써 만약에 이런 안질환에 걸렸을 때 어르신의 시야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체험할 수 있도록 고안된 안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자의 첫 번째 동선은 망양 공영주차장에서 인근 서구종합사회복지관까지 올라가는 길. 지도상으론 220m, 걸어서 7분이면 도착 가능하다고 돼 있습니다. 부산시가 15분 보행거리의 기준으로 삼은 750m의 3분의 1도 채 되지 않는 거리입니다. 지팡이까지 짚고 나서는 길. 쉬지 않고 한 번에 복지관까지 가는 것은 무리입니다. 그늘벽에 몸을 기대 있기도 하고 복지관 도착 직전에는 작은 쌈지공원에서 아예 주저앉아 쉬었습니다. 복지관 입구까지 걸린 시간은 12분 정도. 지도상 예측 시간은 그야말로 숫자에 불과합니다.
제가 아까 거리가 220에 네이버 지도상 7분이었는데 지금 거의 12분 가까이. 어르신 상태나 아니면 이제 날씨 상황 따라서 더 걸릴 수도 있고.
출발 지점에서 뵈었던 노인을 마침 복지관 입구에서 만났습니다. 인근에 산다는 이 노인은 매일같이 복지관을 찾는다고 했습니다.
이 집행 살살 다리가 아파 못 올라와서 죽도 살도 못 올라온다. 점심 먹으러 온다. 한 30분 걸립니다.
복지관에서 한참을 쉰 뒤 이번엔 동네 마을회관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인터넷 지도는 복지관에서 마을회관까지를 직선거리 365m, 571걸음, 9분 거리로 예측했습니다. 80대 노인에게 내려가는 길은 더 힘듭니다. 그나마 이곳 계단길엔 안전바가 있어 다행입니다.
여기는 보니까 옆에 따로 안전 손잡이를 하나씩 더 설치를 해놓으셨네요.
여기는요.
네.
이거 없는 데도 있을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그죠?
그러면 보통 벽에 붙어서 그렇게 내려오시거나 올라가시더라고요.
네.
벽을 이제 짚을 데가 없으니까 약간 벽 쪽으로 이렇게 짚어서 가시더라고요. 이게 없으면 손잡이가.
그죠, 그죠.
예.
이번엔 남의 집 화단 모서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내려가는 게 더 신경 쓰이기 힘드시죠?
훨씬, 훨씬, 훨씬. 그리고 쌤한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 짐이 없잖아요. 장바구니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 그냥 몸뚱아리 하나잖아요.
잠깐의 휴식을 마친 뒤 다시 계단길을 내려가고 도로를 건너고 또 계단길을 내려간 끝에 목적지인 마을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19분, 예정 시간보다 2배 넘게 걸렸습니다. 동행했던 사회복지사에게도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제가 넘어질 것 같아서 이 손잡이를 잡게 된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지금 짐도 없고 저도 그냥 이제 건강하긴 한데 또 내려올 때 너무 불안하고 해서.
기자가 80대 노인 체험을 한 망양로 일대, 동대신 일동의 65세 이상 노인 인구 비율은 26.3%, 4명 중 1명이 노인인 셈입니다. 이 일대에는 종합사회복지관 외에도 민주공원, 시립중앙도서관 등의 시설이 근접해 있지만 경사지 끝에 있는 이 시설들이 노인들에겐 그림의 떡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평지 그리고 직선거리 750m 안에서 다양한 생활시설에 접근 가능한 것. 부산시가 구상 중인 15분 도시의 기준이지만 초고령 도시에다 산지 지형이 상당 부분인 부산 특성을 감안한 보완 대책이 필요합니다.